유권자위원장은 심경순 한국여성유권자 광주연맹 대표, 그리고 홍보선전위원장은 김
분야 전문가로 구성이 되고 심의위원장 일 인 출범을 했잖아요. 그.
지역의 그 여성 정치 참여 내지는 지역 여성 정책 이제 발굴하고 유권자 운동을 하기 위해서 어, 지난 이천육 년부터는 독자적으로 항상 예, 선거제도를 꾸려왔습니다. 그리고 또 시민사회단체도 시민사회단체 중심으로 항상 이렇게 있었고요. 그거는 단순히 지방선거뿐만 아니라 사실 아직은 우리의 사회가 여성의 그 삶을 반영하지 못하는 정치, 뭐 사회, 문화 여러 가지 부분에 있어서 아직 성평등하지 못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제 독자적으로 꾸려오는 부분이 있고요. 그래서 크게 차이, 뭐 차별이라고 한다면은 저희는 어쨌든, 어, 광주연대의 경우에도 여성이나 소수자, 뭐 장애인 등의 정치 참여에 대한 부분을 요구를 하겠다가 지금 사실 구체적인 아직 방안은 없는 것 같아요. 저희가 결국에는 그 목소리를 내야 되는 것 같고, 그래서 여성만의 이 정치 배제 참여에 대해서 지금 축소되는 문제에 대해서는, 어, 저희가 결국에는 목소리를 좀 내야 되지 않겠는가, 이게 가장 있고요. 근데 정치 참여라는 것은 단순히 뭐 요구로 끝나는 게 아니라 구체적으로 좋은 여성 후보를, 나와 있는 후보들을 잘 검증을 해서 또 정당의 추천 내지는 유권자들에게 알려서 지지 지원 활동하는 것이 사실 정치에 참여하는 것에 대해서 큰 역할이라고 생각이 돼서 가장 큰 핵심은 거기에 있고요. 같은 문화정책을 보더라도 여성의 시각과 이게 성평등한 시각으로 볼 때의 문화정책이 굉장히 다르거든요. 그래서 저희는 이제 정책들을 여성을 대상으로 한 정책이 아닌, 이제 그것도 물론 배제된 부분이 있기 때문에 하겠지만은 이 도시사회의 모든 정책을 성평등한 시각으로 바라보는 정책을 발굴하고 제안하는 것이 저희의 가장 큰 예, 차이점이라고 생각합니다.
생활정치, 평등정치 여성이 만든다.
성평등도시 여성정치 참여로.
여성이 만드는 건강한 세상.
지역을 살리는 여성정치,
지역을 살리는 여성정치.
여성할당 삼십 퍼센트,
여성할당 삼십 퍼센트.
여성정치 실현으로 삶의 질 향상을,
여성정치 실현으로 삶의 질 향상을.
생활정치, 평등정치 여성이 만든다.
생활정치, 평등정치 여성이 만든다.
성평등 도시 여성정치 참여로.
성평등 도시 여성정치 참여로.
네.